그 각 A가 구십 도고 에이비가 이거고 에이씨가 이거래. 그래서 에이비씨의 넓이 X 이거를 구하는 건데 삼각형을 이렇게 만들면 대충, 그지? 어, A가 구십 도니까 A가 여기 있고 B가 여기 있다고 생각하고 어, C가 여기 있다고 생각해보자. 요 에이비의 길이가 이 로그 이엑스가 되는 거고 요 에이씨의 길이가 로그 사의 x분의 십육인 거라고. 그러면 이 넓이 에스엑스는, 그지? 이분의 일, 그지? 어, 에이비 곱하기 에이씨니까 곱하기 이 로그 이엑스 곱하기 로그 사의 x분의 십육인 거잖아. 이해되지? 어, 그럼 요 이 약분되고, 그럼 로그 이엑스 되고, 이거는 뭐야? 로그 사의 십육 빼기 로그 사의 x 이렇게 되겠지? 음. 여기서 여기서 그 요 범위가 지금 x가 일 초가 십육 미만이잖아. 그래서 선생님이 로그 이의 x를 치환시킬 거야. 요거를 내가 t라고 치환시켜 볼게. 그러면 이거 가지고 어 양변에 그 뭐야 로그 이, 그치? 밑이 이인 로그를 씌워버리면 t 범위 나오지. T 범위 영 초가 어 로그 이의 십육이니까 사 되겠지. T 범위 된다고, 그지? 이해되지? 그럼 이거 다 t로 바꿔버릴게. 그러면 t 곱하기 로그 사의 십육은 이지. 사의 제곱이 십육이니까 마이너스. 자, 이거는 이분의 일 t가 되겠지. 이해가 되지? 어, 이거란 말이야. 이거 정리하면, 정리하면 마이너스 이분의 일 t 제곱 플러스 이티 나온다고. 그지? 아까 t 범위가 뭐야? 영 초가 사 미만이었으니까, 그지? 어, 여기 범위에서 이제 이거 이차함수 형태에서의 그 넓이 최대값을 구하면 되는 거야. 그지? 이거 표준형 고쳐. 표준형 고치면 t 제곱, 그리고 t 제곱 마이너스 사티 플러스 사 마이너스 사 이렇게, 이렇게 될 거 아니야, 그지? 그러면 t 마이너스 이의 완전제곱식이고 플러스 이가 나온다고. 이해되지? 그러니까 유력 블록에서 이 꼭지점 좌표가 여기가 이고 여기가 이가 되는 건데 t의 t가 영 초가, 응? 영 초가 삼 미만이었잖아. 그러니까 영 있고 사가 여기 있을 때 최대값은 어디야? 여기지? 어, 얘가 최대값이 된단 말이야. 어, t가 이일 때. 그러면 문제가 x가 뭐 a일 때 최대값 m을 구하고 했는데 최대값은 이라고 구했지. 그러면 x가 이게 x가 아니잖아. 이게 t잖아. T가 이일 때였잖아. 그러니까 애가 이게 이게 이일 때라고. 이게 이일 때. 그러면 그때 x는 뭐가 되는 거야? 사지. 응? 로그 이의 x가 이가 되는 거니까 x는 사가 되는 거지. 그래서 이 a가 사가 된다 이거지. 이해가 되지? 사하고 이를 더하니까 답은 뭐다? 육이다 이거지. 육. 이렇게 구하는 거야. 이해가 되지? 한번 해봐. 끝.